네, 출발했습니다. 선발급 결승 경주 사 경주가 시작됩니다. 자, 출전 선수들입니다. 책임 선두는 사 번의 이명환 선수가 맡았습니다. 이 번 이창용 선수가 대열 두 번째에서 따라가고 삼 번 이흥주, 이어서 일 번 박성순, 오 번 이일수와 육 번 노태경, 칠 번 강형묵 선수가 대열 뒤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앞쪽에 네 명의 선수입니다. 사 번의 이명환 선수부터 사 번 이명환, 칠 번 강형묵, 이 번 이창용, 삼 번 이흥주고요. 자, 그 뒤쪽에 육 번 노태경, 일 번 박성순, 오 번 이일수 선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자, 육 번의 노태경 선수가 자리를 옮기면서 대열 다섯 번째 자리를 잡고 있고요. 자, 지금 선두권에는 사 번 이명환, 선행력이 좋은 선수입니다. 이명환 뒤쪽으로 이 번의 이창용 선수 득점 이 위에 올라있고 멀티형 선수. 자, 그리고 삼 번의 이흥주, 역시나 날카로운 추입력이 좋은 선수예요. 아, 뒤쪽으로 칠 번의 강형묵 선수, 긴 거리 승부 능력을 펼칠 수 있는 선수입니다. 자, 그 뒤쪽으로 바깥쪽 일 번 박성순 선수인데요. 득점에서 가장 앞서 있는 선수입니다. 역시 날카로운 추입력을 가지고 있고, 자, 지금 현재 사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일 번의 박성순. 후방에 남겨져 있는 선수들 육 번 노태경과 오 번 이일수 선수입니다. 일 번 박성순 선수는 대열 맨 앞쪽까지 자리를 옮기면서 사 코너 통과합니다. 자, 이제 선두유도원은 주로를 벗어났습니다. 일 번 박성순 선수 오늘 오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데요. 박성순 선수가 대열 맨 앞쪽. 자, 그리고 힘이 좋은 사 번의 이명환 선수가 바깥쪽 살짝 빠져나옵니다. 그 뒤쪽에는 이 번 이창용 선수, 그리고 삼 번 이흥주가 있어요. 파종선 통과, 삼 코너 통과합니다. 사 번의 이명환 선수가 빠져나올 때 뒤쪽 이 번 이창용과 삼 번의 이흥주 선수가 있고요. 안쪽에는 일 번 박성순 선수가 자리 잡고 있어요. 마지막 한 바퀴 남았습니다. 일 코너 통과. 선두는 사 번의 이명환, 뒤쪽에 이 번 이창용. 자, 일 번의 박성순 선수가 삼 위권 자리를 잡았습니다. 바깥쪽에는 삼 번의 이흥주, 자, 안쪽에는 일 번의 박성순, 사 번의 이명환에 이어서 이 번의 이창용, 마지막 직선주로 바깥쪽 이 번 이창용 골이 납니다. 사 번 이명환에 이어서 이 번 이창용 선수가 막판 직선 추입하면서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자, 일 번의 박성순 선수도 추입 대시를 하기 위해서 자리 잡기 싸움에 나서는 그런 모습이었는데